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기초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흑이 사는 방법인데요. 자충을 조심해야 됩니다. 사는 방법 쉽게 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자충이라는 것은 가만히 있고요. 넘어갈 때 먹여치면 될 것 같지만은 요게 자충입니다. 지금 다 메꿔져서 여기를 놓으면 큰일 납니다. 죽죠. 이 형태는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렇다고 이렇게 끊는 수는 단수 쳐서요. 이렇게 놔도 이거 안 되겠죠? 실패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요. 이쪽을 두는 수는요. 이건 뭡니까? 이건 그냥 끊어 잡아서 이거 아무것도 안 되는데요. 안 되죠? 자, 여기서 정답은 바로 요렇게 둬서 지금 요 세 점을 끊자고 하면은 만약에 백이 이어주면은 이렇게 통째로 끊어서 백을 잡으면 되겠습니다. 단수 쳐도 잡았죠? 그러면 흑이 이렇게 놓으면은 백은 만약 여기 끊는다면 이렇게 단수 쳐서 이을 수가 없죠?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는 수로 백이 이렇게 두면은 이걸 끊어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는 수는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둑사활 기초문제 흑이 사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